네, 시청자 여러분, 칼라의 힐링 다육입니다. 네, 이번에 그 영상에 첫 화면에 이렇게 비춰주고 있는 것은 블랙사바스라는 그런 아주 굉장히 고급지고 그 특이한 그런 그 로제트를 가지고 있고, 이 잎장 하나하나에 각을 이루고 있어요. 다이아몬드 각이라고 하나요? 네, 그런 그 멋있는 각을 이루고 있으면서 하얀 분가루를 이렇게 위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까맣게, 네, 마치 잘 익은 그 포도송이의 겉껍질 그 칼라처럼 그런 짙은 자주색으로 이렇게 지금 현재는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정말 매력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상아라는 녀석인데, 아주 아주 저하고 오래 같이 했던 녀석인데, 조그마한 소형분에다가 이렇게 품고 있었던 녀석으로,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가까이서 클로즈업을 해서 이렇게 찍어서 영상을 올렸었기 때문에 굉장히 대품인 줄들 알고 가끔 댓글에 올려주셨는데, 사실은 이렇게 조그만한 이 녀석은 지난 그 9월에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래서 올 1년 지나고 나서 돌아오는 9월이면 아마 다른 그 다육이들처럼 굉장히 로제트를 좀 멋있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이 옆에는 리틀 장미금이죠. 네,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좀 이렇게 올라와서 <laughs> 레드베리예요. 레드베리를 제가 여러 번 시도를 했어요. 근데 이제 요 녀석이 마지막이다 생각을 하고 조그만한 그 소품 그 레드베리를 한 열 몇 개를 사서 여기다가 가득 채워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난 9월에 그 분갈이를 이렇게 분으로 이렇게 앉혀줬기 때문에 한 1년을 지나고 돌아오는 이제 가을서부터 겨울, 그리고 1, 2, 3 한겨울까지 한번 보려고 해요. 그러면 많은 그 영상에 빨갛고 포도와 산딸기 같은 그런 빨간 반짝반짝 빛나는 그런 빨강색으로 사랑스러운 로제트를 저의 그 테이블에서도 감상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좀 많이 해보는 녀석이에요. 지금 분갈이 한 뒤로 뿌리 잘 내리고 있고 했기 때문에 돌아오는 이제 가을 겨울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집시금이죠. 네, 집시금도 제가 모든 다육이들을 정말 예뻐하지만 너무너무 예뻐하고 자꾸 자꾸 볼 때마다 품고 있는 녀석 중에 하나예요. 네, 무지개색을 좀 한참 너무너무 예쁩니다. <laughs> 이 카메라에 다 담지 못하는 그 좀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테슬라죠. 다른 영상에서는 테슬라들이 굉장히 풍성하고 로제트들이 큼직큼직하고 너무너무 근사해요. 근데 저희 그 테슬라는 지난 가을에 모든 다육이들을 많이 분갈이를 해주고 흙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지금 자리들을 잡고 있느라 이제서 이제 그 틀을 잡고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리는 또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laughs> 좀 더 기다려보고 한 1년 뒤에 한번 감동을 할 수 있는 로제트들을 감상할 수 있겠죠. 네, 여기는 이제 라일락이에요. 물 주고 바로 영상을 찍기 때문에 물보석이라고 하죠. 물보석을 이렇게 머금고 있는 모습이 좀 이렇게 영상에 올리기 굉장히 귀한 영상이죠. 물보석을 털어주지 않고 제가 이렇게 영상에 올리는 건 가끔 1년에 한두 번씩인데, 이게 바로 물보석에 <laughs> 너무너무 예뻐요. 이렇게 물보석을 가운데 생장점에 이렇게 머금고 있는 게, 네, 너무 예쁩니다. 네, 그리고 이 옆에는, 이 옆에도 마찬가지로 지난 9월에 네, 새로 품어서 이렇게 앉혀준 웨딩 케이크라는 녀석이에요. 어떤 시청자분께서 이 이름을 보고 굉장히 <laughs> 우아하고 예쁘긴 하지만 그 웨딩 케이크라는 이름이 굉장히 재밌다라고 이렇게 댓글을 올려주신 적이 있어요. 네, 이쪽에는 이제 라피네죠. 제가 너무너무 예뻐하고 오래 데리고 있었던 라피네. 수형들은 조금 난해하게 이렇게 자기들 자유분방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런대로 또 이제 자기들이 이제 틀을 어느 정도 위치를 잡으면 또 멋들어진 그런 수형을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겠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수형이 밑으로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뭐 옆으로 삐뚤어져도 굳이 그걸 틀을 잡아서 수정을 해주려고 노력을 하지는 않아요. 왜 그러냐면 자연적인 그런 그 미를 감상하는 저만의 그 취향이 있기 때문에 굳이 그 지지대를 이렇게 해줘서 이 다육이들에게 강제적으로 수형을 잡아주거나 이런 일은 별로 하고 있지 않고 있어요. 예, 여기는 이제 지난 가을 겨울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정말 감동을 많이 해주시고 너무너무 예쁘다. 대품 지금 한 지름이 한 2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라운이라는 그 다육인데요. 너무 예쁘죠? <laughs> 이 녀석도 지금 <laughs> 저에게 와가지고 이 같은 키핑장의 그 회원인 고수님께서 품고 있었던 라운을 제가 데리고 왔어요. 네, 거침없이 욕심을 부리고 품었는데 역시나 제 그 테이블에서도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네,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이제 요대로 한 1년을 잘 데리고 있다가 돌아오는 가을 9월이나 10월쯤에 흙갈이를 분과 흙을 새롭게 이렇게 다시 이렇게 갈아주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정말 그 얼마나 이 녀석들을 데리고 있으면서 이름을 다 까먹었어요. 그 정도로 지금 오래 <laughs> 제가 보겠습니다. 환엽 자스몽이에요. 네, 환엽 자스몽. 그리고 이 자스몽을 제가 너무너무 예뻐하기 때문에 여기는 세엽이에요. 세엽 자스몽, 여기는 환엽 자스몽. 네, 우리 그 초보맘님들께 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영상에 담았으니까 살짝 환엽이랑 그 세엽에 대해서, 환엽은 이렇게 둥글넓적하면서 동글동글한 잎장을 하고 있죠. 같은 다육이라도. 그리고 세엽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laughs> 좀 약간 그 타원형으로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이런 개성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콜로라타 브렌티라고 이 녀석도 지금 물 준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물보석을 이렇게 머금고 있네요. 네, 콜로라타 브렌티. 이 녀석 같은 경우도 굉장히 그 묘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녀석 중에 하나예요. 네, 그 주황색을 띠면서 오렌지빛이 나요. 그러면서 잎장이 옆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이 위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그 직선으로 하늘 쪽으로 이렇게 올려 붙이면서 잎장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백야고요. 백야는 제가 이제 다육이를 키우면서 여러 번 그 백야의 매력이 각 다이아몬드 각을 이루면서 굉장히 앙팡진 그런 로제트를 이렇게 가지고 있는 녀석 중에 하나라 많이 시도를 해봤는데, 작년 주택에 살 때까지만 해도 이 습도와 좀 이렇게 냉해 그런 거에 의해서 실패를 몇 번 했고, 이 키핑장에 오면서 다시 품은 백야예요. 너무 예쁘죠? 제가 그 가급적이면 쌍두를 품지를 않는데 너무 예쁜 로제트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서 그냥 거침없이 이렇게 품었던 녀석입니다. 여기는 이제 봉황필 표현을 해주면서 이렇게 로제트를 이렇게 처음 구입할 때 정확한 그 이름을 몰라요. 그냥 봉황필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적어 놓으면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 봉황필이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좀 이렇게 다른 의미인데 이 녀석의 이름을 빨리 찾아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직 그 다육이를 그렇게 오랫도록 이렇게 키워왔으면서도 다육이들의 그 이름을 제대로 이렇게 로제트를 보면서 척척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없다는 거에 제가 조금 <laughs> 좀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다육이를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다육이들이 너무 많은 품종들이 이렇게 출시가 되다 보니까 다 미처 그걸 이렇게 외우지를 못하고 이렇게 그냥 로제트만 이렇게 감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탱고 금이에요. 네, 탱고 금 뽀얀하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녀석이죠. 네, 우유빛깔 <laughs> 그러면서 형광색을 표현을 해주고 있는 탱고 금. 네, 네, 여기는 이제 그 네, 그렇게 많이들 가지고 있는 취설송을 이름을 잠시 생각해내지 못하고 또 이름표를 봤습니다. 네, 봄이면 봄과 여름에 핑크색으로 굉장히 예쁜 그 사랑스러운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자기들 마음대로 수형을 내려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라고 자유분방하게 이렇게 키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쪽 이 옆에, 바로 이 옆에도 제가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핑크 플로라입니다. <laughs> 네, 우리 다육맘님들 많이 가지고 계시는 핑크 플로라, 빨갛게 이렇게 잎장을 표현해 주는 녀석이죠. 네, 여기는 로마. 제가 아주 그 십몇 년 전 동안 정말 10년이 넘도록 데리고 있었던 로마, 아주 옛날서부터 정말 우리 다육맘님들께서 사랑해 주신 로마라는 다육입니다. 네, 여기는 이제 그 시트리나인데 잎꽂이예요. 네, 시트리나를 제가 지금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녀석이 굉장히 마커스처럼 아래로 수형을 내려트리면서 굉장히 대품으로 자라던 녀석을 로제트를 이렇게 적심을 해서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이렇게 해주면서, 여기가 이제 그렇게 적심을 해준 녀석이고요. 이 적심하면서 그 줄기에 붙어있던 그 이파리들을, 잎장들을 이렇게 훑어서 이렇게 잎꽂이를 해준 녀석들이 요 녀석들입니다. 네, 많이 컸죠. 기간으로 말하면 몇 년이 됐기 때문에 이거보다 더 많이 성장을 했어야 되는데, 이게 장소를 옮기기도 했고, 또 저기 다른 지방에서 대전으로 올 때 몸살을 또 했고 했기 때문에 이제 이 키핑장에서, 환경이 좋은 이 키핑장에서 마음껏 또 이렇게 <laughs> 자랄 수 있도록 한번 감상을 해보죠. 그리고 이 옆에는 제가 또 이름표를 봅니다. 미싱류. 네, 우리 다육맘님들 너무 예뻐하시는 미싱류예요. 오동통 하면서 너무 예쁘죠. 네, 여기는 이제 옥납이라고, 한 녀석은 뭐 이 두 로제트가 이제 각각 꽃이 틀려요. 그래서 뭐 노란색과 핑크색인지 하여튼 그 칼라가 틀립니다. 네, 같은 그 옥납인데도 꽃의 칼라가 틀려서 이렇게 한 군데에다가 이렇게 녹용하고 이렇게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청옥이에요. 청옥이 어떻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청옥답지 않게 햇빛을 너무 많이 보다 보니까, 네, 그늘에서 키우면 이 녀석들이 그 수형을 아래로 쭉 늘어뜨리면서 이렇게 푸른색으로 이렇게 자란다 해서 청옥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여줬는가 본데요.
여기는 지금 바로 직광을 이렇게 비춰주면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지금 한참 물이 들었습니다. 이 녀석은 너무너무 근사한 녀석인데 생장점에서 약간 그 변형이 오면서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이 녀석도 십몇 년 동안 데리고 있었던 녀석인데, 네, 여기는 온슬로우 너무 예쁘죠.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랑콤이에요. 랑콤이 이 녀석도 한 6, 7년 데리고 있었던 녀석인데 굉장히 빨갛고 오동통한 녀석이었어요. 근데 이동도 하고 또 이 키핑장 환경에 적응을 하다 보니까 지금 한참 성장세를 보여주느라 이렇게 좀 칼라가 이렇게 표현을 다 이루어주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는 이제 원종 에보니. 네, 정말 이 녀석도 그 화분이 크고 굉장히 그 넓은 곳에서 환경을 이렇게 맞춰준다면 대품으로 자라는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죠. 네, 그리고 여기는 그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이들 키우고 계시죠. 네, 보초금이라고 해서 제가 로제트를 하나만 이렇게 키우고 있었는데 이렇게 소복하게 바꾼기처럼 이렇게 형광색으로 지금 거의 투명한 형광색이에요. 지금 날씨가 흐려서 표현을 잘 못 해주고 있는데, 네, 보초금입니다. 네, 이쪽으로 잠시 좀 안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메비나 금이에요. 네, 메비나 금을 제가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 녀석은 제가 원래 그 본래부터 데리고 있었던 녀석이고, 여기는 지난 겨울에 다시 품은 그런 메비나 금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재밌는 <laughs> 제가 주로 이렇게 합식을 잘 안 해주는데 이 키핑장에 와서 다육이들을 이렇게 키우면서 이 자리 다툼이 너무 이렇게 부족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만 그 미니 화분에 있는 녀석들을 여기에다 다 같이 앉혀줬어요. 이렇게 두 개에다가 네, 여기 옆에가 조금 이렇게 빈 듯한 이런 표현을 해주고 있죠. 여기는 취설송의 씨앗을 뿌려줬기 때문에 자세히 보면은 올해 이제 많이 성장을 할 듯한 그런 예감이 들어요. 네, 이렇게 해서 합식을 이렇게 해줬습니다. 네, 너무 예쁘죠. 또 합식도 나름대로 또 개성이 있고 저기 감상을 하는 재미가 또 쏠쏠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와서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이번 영상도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오래간만에 드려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미니 염자, 지난 그 늦가을에 제가 데리고 온 것 같아요. 네.
사이트에서 이렇게 미니 염좌를 데리고 왔어요. 미니 염좌의 매력은 굉장히 예쁜 칼라를 표현해 준다는 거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이렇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이렇게 물을 준 다음에 이렇게 또 한번 화면에 가득 담아 봤어요. 네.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오랜만에 이 카메라를 들다 보니까 정말 어느 녀석을 이렇게 화면에 담아줄지 막 욕심이 앞서다 보니까 이렇게 중구난방 <laughs> 두서없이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천천히 하나하나 예쁘게 이 로제트들을 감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예쁜 영상들을 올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네.